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지남 씨 맞으시죠?
네.
지남 씨는 내신 등급이 어떻게 되나요?
네, 약 4.2등급 정도입니다.
그러면 모의고사 등급은 어느 정도 됐나요?
약 5등급 정도인데 5등급보다 더 안 좋았어요.
적성고사는 언제부터 시작했죠?
네, 5월 초 학교 중간고사 끝나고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알고 왔어요, 학원은?
적성에 대해 알아보다가 인터넷 검색을 했는데 김태진 적성학원이 가장 믿음이 가서 네, 알게 됐습니다.
적성을 시작할 때 설명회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어땠어요?
적성에 대해서 많이 헷갈리고 고민이 많았는데 그걸 다 설명해 주시고 1대1 상담까지 해주셔서 많이 정리되는 것 같았습니다. 많이 좋았어요.
적성을 시작할 때 주변에 반대는 없었나요?
어머님이 많이 반대하셨습니다. 1시간 넘는 거리를 뭐하러 다니냐, 원래 하는 수능 공부나 하라고 하셨는데 제가 어머니를 끌고 오다시피 해가지고 네, 학원을 다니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지남 씨가 이겼네요.
네.
하루에 적성 공부 시간은 어느 정도였어요?
아침에 학교를 가서 남들은 다 수업을 들을 때 저는 그 수업을 안 듣고 적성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를 한 다음에 학교가 끝나면 학원을 와서 수업을 들었습니다. 수업을 듣고 집을 가면 오늘 배웠던 것을 1시간 다시 복습을 한 다음에 또 자고 그 다음날 그렇게 반복을 계속했습니다.
그럼 결국 한 시간은 10시간이 넘었겠네요.
네네.
지남 씨는 공부하면서 힘든 적은 없었어요?
공부를 하다가 두 달쯤 지나니까 많이 지쳐가지고 많이 놀면서 공부를 하는데 성적이 많이 떨어져서 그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럼 그거 어떻게 극복했어요?
딱히 방법은 없고 학원에서 매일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 점수가 매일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성적이 매일 부모님한테 가는데 부모님한테 맨날 잔소리를 들으면서 그렇게 고쳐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약은 부모님의 잔소리?
네네.
학원 교재로 쓰이는 답이 보인다 책은 어느 정도 보신 것 같아요?
처음부터 10번 정도는 본 것 같은데 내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은 한 20번 정도 이상은 본 것 같습니다.
많이 보셨네요.
지남 씨만의 공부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 있었을까요?
딱히, 저가 같은 반 친구랑 학원을 같이 다녔는데요. 공부할 때도 맨날 옆자리에 앉아서 공부하다가 저가 아, 졸린데 잘까라는 생각을 할 때 친구를 보면 친구는 계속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가 아, 졸려도 공부해야겠다라는 계속 그런 생각을 가지고 네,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특별한 공부 방법은 이제 옆에 경쟁자가 됐겠네요.
네네.
김태진 적성학원만의 특별한 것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학원을 오면 매일 시험을 보는데 그 시험 등수를 매일 벽면에 걸어두거든요. 그걸 보면서 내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았고 1등부터 3등 정도까지는 문화상품권을 줬거든요. 그것을 받기 위해 매일 노력을 하다 보니까 계속 공부를 할 수 있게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것이.
그럼 지남 씨는 문화상품권 몇 개 받았어요?
<laughs> 하나도 못 탔어요.
적성 이것만은 꼭 알고 공부하자. 뭐 후배들에게 이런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그날 배운 것을 다시 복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 다음으로는 저처럼 문화상품권을 한 번도 못 탔어도 계속 노력하면 할 수 있다. 그런 것이 두 번째로 중요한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학원에서 재수강 신청하는 것이 있어요. 처음 들어서는 다 마스터하기 힘드니까 두 번, 세 번 반복하면서 모자란 것을 완벽하게 채웠습니다. 그게 중요한 비법 같습니다. 2016 적성고사 화이팅!